아, 잠을 한숨도 못 잤네. 아, 씨. 어제 그 불꽃놀이 보고 그 잠깐 일본 친구랑 맥주 한잔 했는데 아, 돌아오고 한숨도 안 잤어요 지금. 어차피 지금 낮밤도 이상해져가지고 오늘 저녁까지 그냥 버팅겼다가 낮밤 바꾼 채로 좀 제 시간에 좀 자야겠습니다. 가방 무게는 이게 적응이 안 되네 이게. 이제 나가오카시를 떠나고 애니 영화 너의 이름은이 나왔던 스와시에 있는 호수를 좀 보러 갑니다. 가서 한 3일 정도 있다가 이제 베트남으로 넘어갈 거예요. 아, 드디어 도착했네. 아, 진짜 너무 피곤하다. 아. Hello.
ドア閉めます。
아,
閉めます。はい、すいません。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야, 드디어 여기 와보는구만. 보니까 여기는 나가오카보다 더한 개시골이네요. 여기는. 앞으로 걱정인 게 지금 방금 올라와 봤듯이 이걸 앞으로 이제 걸어서 왔다 갔다 해야 한다는 소린데, 여기 같은데. 맞네. Hello? 이거 어떻게 들어가? 이런 씨. 야, 지금 오전 10시인데. 아, 숙소 앞에서 지금 거의 2시간을 버텼는데 아직 4시간 남았거든요. 너무 심심해서 안 되겠어. 이거 털리면 뒤지지 뭐 그냥. 아니, 여기 그 아까 택시 타고 오면서 봤는데 그 옆에 신사가 하나 있어요. 거기는 한번 가보려고요. 거기가 이제 이름이 테나가 신사라는 곳이거든요. 제가 좀 대충 검색을 해봤는데 약간 신이라기보다는 그 요괴라고 합니다. 팔다리가 엄청 긴 약간 그런 요괴라고 하는데 얘네가 원래 부부래요. 한 놈은 팔만 비정상적으로 길고 한 놈은 다리만 비정상적으로 길다고 했습니다. 그 요놈들이 악신이라는 소리도 있고, 그리고 얘네를 막 따로 섬기는 사람들도 있었대요. 이 요괴는 그 몸집이 너무 거대해서 이 산에서 저 건너편 산까지 그 자기 몸이 닿았다고 합니다. 여긴데요, 그 요괴 신사가 좀 되게 들어가기 싫네. 오, 지금 되게 묘한, 야, 내가 이상한가? 아, 우리 걷는 내내 막 소름이 돋지? 여튼 이 테나가라는 이 악신을 그 지나가던 어떤 승려가 때려잡고 봉인을 했고, 그 요괴를 약간 좋은 신으로 여기는 사람들이 이런 걸 세웠다고 한 것 같아요. 뭐 정확하진 않은데. 아, 사람이 한 분 계셨네. 아, 좀 안심이네. 느낌이 자꾸 이상하네 여기. 이거 하나 보니까 그 묘한 기분이 들던 그게 싹 날아갔습니다. 그리고 여기 나무들이 뭔가 좀 전체적으로 엄청 커요. 그리고 여행 오니까 이런 것도 신기하네.
<coughs> 이제 이거 찍으러 잠깐 나갔던 답시고 15분 정도 깼으니까 이제 한 3시간 45분 정도 기다리면 됩니다. 아, 짐만 아니었으면 그냥 어차피 그 낮밤도 바꿀 거고 하니까 저기 스와 호수에서 좀 오리배도 좀 타보고 할 텐데, 아, 짐이 털릴까봐. 일단 숙소 열릴 때까지 좀 버텼다가 열리면 좀 자고 스와시의 여행은 내일부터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너무 피곤하고 좀 쩔어 있어가지고. 에휴, 씨. 지금은 스와시 도착한 이후에 두 번째 날입니다. 제가 사실 어제 게스트하우스 체크인을 한 6시간 정도 입구에서 기다렸는데 체크인하기 한 40분 전? 그때부터 와가지고 이제 저랑 같이 기다렸던 친구가 하나 있어요. 일본인 분이시고 여성분이신데 카메라 몰래 그 친구랑 이제 막 술 먹고 막 둘이 놀고 막 하다가 좀 늦게 들어가 잤습니다. 제가 어제 잠을 굉장히 오래 안 자가지고 좀 많이 피곤한 상태였잖아요. 거기다가 이제 막 술까지 막 계속 먹고 들어가 잤는데 여기 좀 특이한 점이 오전 9시부터 오후 16시까지 4시까지 전부 다 나가야 됩니다. 지금 자다가 갑자기 지금 쫓겨났어요. 씻지도 못하고 뭐 화장실도 못 가고 뭐 아무것도 못하고 그냥 생 깡통으로 지금 갑자기 쫓겨났습니다. 숙박업소에서 이런 걸 처음 겪어보는데 지금 되게 신선하고 재밌어요. 갑자기 엄청 막 깨우시더라고요. 막 쾅쾅쾅 하시면서 9시 넘으면은 막 추가 요금을 내야 한다고. 그리고 들어오는 건 밤 11시 이전엔 무조건 들어와야 돼요. 11시가 넘으면 문 잠궈버립니다. 못 들어가. <laughs> 원래 다른 데도 이런 건지 그냥 나가오카가 좀 특별하게 프리했던 건지, 나 이런 걸 처음 겪어봐서 신기하네. 어떻게 보면 좀 좋은 건가? 좀 생활 패턴이나 이제 관광에 좀 더 <laughs> 강제로 좀 특화할 수 있으니까. 일단 뭐 9시에 갑자기 막 눈 뜨자마자 쫓겨났으니까 지금 좀 씻어야 해서 지금 대중 목욕탕에 가고 있습니다. 목욕탕 가는 길에 이런 게 있습니다.
뭐 또 신사 뭐 이런 거 같네요. 좀. 아니 이게 그 9시에 갑자기 막 확 깨워버려 주시는 게 좋긴 한데 이게 저도 모르게 호텔을 검색하고 있더라고요. 이게 지금 마음이 약간 뒤숭뒤숭합니다. 아침 9시에 쫓아내는 거 괜찮네. 씻고 나오니까 개운하고. 야, 동네 봐 이거. 와, 씨. 얼굴 빨간 오리? 오, 물 색깔이 녹차, 거북이도 있네. 생선도 있고. 이게 그 나가오카를 포함한 이런 스와 같은 시골을 여행하면 장점이 있는 게 한국 사람이 웬만하면 안 보입니다. 이 도쿄처럼 지나가다 부딪혀 보면 한국 사람이고 이런 경우가 없어서, 제가 저번에 그 아는 형하고 이제 도쿄 여행을 갔을 때는 커피집을 갔었는데, 이제 저희가 일본어를 못하고 영어도 잘 못하니까 저희가 일본어로 이 단어만 좀 외워놨어요. 저희는 일본말을 할 줄 모릅니다. 이거를 일본어로만 좀 외워두고 있었는데, 이거를 하니까 그 커피집 카운터에서 한국 사람이세요? 이러는 거야. 이런 말도 안 되는 경우를 겪을 일이 좀. 제가 군대에 있을 때 소대장님은 이제 일본 여행을 갔다가 그 어떤 사람하고 어깨빵을 탁 부딪혀가지고 아 씨발 하니까 괜찮으세요? 이런 적이 있었대요. 아 근데 이게 밥집이 아예 없네. 호수는 관광지라서 이제 근처에 밥집이 무조건 있을 것 같았는데 지금 없어요. 계속 보면 편의점 하나 있고, 지금 찾은 것 같은데 메뉴가 뭐든 그냥 먹어야 한다. 아씨, 안 열었어. 아씨, 편의점. 아씨, 식당이 없어. 아니 근데 이게 장난으로 밥집 없다 없다 해주니까 진짜 없네. 그냥 계속. 아니 적당히 없어야 될 거 아니야.
아니, 난 당연히 편의점에서 먹을 생각을 했는데 안 된다네. 어디서 먹냐 이거? 아, 나 미치겠네. 오호. 야, 약간 여기서 피크닉을 해야겠다. 괜찮네. 그 영화에서 운석이 떨어졌던 그 호수 현장입니다. 저 오리배 얼마인지 봐야겠다. Excuse me?
3つありますので聞いてください。
あ、どうぞ気をつけて。はい、OK。
Yes.
島ですね、初島って言いますが。
그냥 앞에 가서 한번 구경 한번 해봐도 되냐고 물어봤어요. 아, 고민이네. 오리배 타야겠다. 한
はい、5000円お預かりしますね。じゃあ、あそこの。
오케이.
OK。
Thank you. Hello.
Be careful, pocket. はい、どうぞ。
근데 이 운전이 약간 마음처럼 안 되는데? 좌회전이 좀 잘 안 되네. 하하하. 아! 아! 아, 진짜 너무너무 예쁘네요, 여기가. 그리고 여기가 산으로 둘러싸여 있기 때문에 폭죽 같은 걸 터뜨리면 조그마한 폭죽도 온 동네방네 엄청 크게 울립니다. 그리고 여기가 매일 밤마다 불꽃 축제를 합니다. 이 호수에서 거의 한 7월, 8월 거의 내내 한다고 들었거든요. 어제도 밤에 그 폭죽 터지는 소리를 좀 들었고 오늘은 좀 한번 호수 근처에서 구경을 한번 해보려고요. 약간 아까 나 씻었던 온천 냄새 나는데? 혹시 내가 씻었던 목욕탕에 여기 물을 끌어다 쓰나? 오리배 안에서 담배 피워도 되나? 아, 이게 운전할 때 거의 옆을 보고 운전해야 돼서 아, 불편하네. 이것만 없었으면 좋았을 텐데 이거. 아, 내가 이거 혼자 타서 그런가? 심심한데. 지금 다 막 보면 가족들끼리 막 어? 저 엄마랑 아들이네. 이거 뭐 주차를 어떻게 하지? 아, 주차 개 잘했다.
前を押さえてください。はい、ありがとうござ います。
Thank you. 제가 그 오리배를 타고 나와서 좀 알아봤는데 스와에서 할 수 있는 그런 걸 좀 알아봤습니다. 알아봤는데 그 아까 제가 지나갔던 그 무슨 다카시마 성인가? 그거랑 이게 끝인 것 같습니다. 저 위에 산 쪽에, 오른쪽 산 쪽에 그 어떤 공원이 하나 있는데 거기가 이제 야경이 되게 괜찮대요. 이 스와시를 볼 수 있는. 괜찮나 이거? 아, 뭐 일본에 뭔가 태풍이 온다는 소리를 듣기도 했던 것 같기도 하고. 아이씨, 언젠간 뭐 다시 오면 다시 보든가 해야겠네요, 야경은. 근데 이렇게 막 태풍이 몰아쳐도 아침 9시에 쫓아낼란가 모르겠다. 한 번도 찍은 적이 없는데 여기가 이제 숙소 올라가는 길입니다. 한 번도 찍은 적이 없는 데는 이유가 있어요, 이게. 아, 씨발. 일단은 스와 여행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그 스와시에 있는 타테이시 공원인데 스와의 야경을 볼 수 있는 곳입니다. 카메라에 안 담기네 이게. 여기를 놓치면 뭔가 여기 여행이 한 50%를 날려먹는 것 같아서 되게 아쉬운 마음이 컸었는데 비가 그쳐가지고 헐레벌떡 뛰어왔습니다 지금. 너무 예쁘다 이거. 진짜 야경 이런 거에 원래 관심이 별로 없는데 이거 너무 예쁘네요 이거. 원래였으면 아까 그 한 6시 정도에 와서 조금 밝을 때 먼저 와볼 텐데, 왜냐면 그 밝을 때 호수를 다 담아보지 못했거든요 카메라로. 아, 너무 아쉽다. 가운데 빈 구멍이 다 호수입니다.